안녕하세요, 카프렌즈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9년 출고된 벤츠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중고차입니다. 카프렌즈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이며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온 E300입니다. 지금부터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E300 W213 아방가르드 중고차, 2019년 3월 등록된 2019년 차량입니다. 주행은 6만 1000km대이며 색상은 polar white, 배기량은 2.0입니다. 연료는 가솔린이며 사고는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옵션은 꽤 많습니다. 앞좌석의 메모리 시트, 열선 핸들, 색상을 선택 가능한 ambient light, auto hold, 주차 보조 시스템, 터치 컨트롤 시스템, paddle shift, 사각지대 어시스트, 순정 블랙박스, 18인치 알로이 휠 등 다양합니다. 한 분의 차주가 신차부터 지금까지 직접 운행하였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런 만큼 정말 사소한 것부터 관리를 하였고 좋은 연식과 키로수답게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정식 출고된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보험 이력도 하나도 없고 주행거리도 6만 1000km대이며 선호도가 제일 높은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관리되어 온 실내외 컨디션에 성능 좋은 4기통 터보 2.0 엔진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정말 깨끗한 보험 이력을 가진 차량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아주 깔끔한 벤츠 E클래스입니다. 성능 점검을 받는 모습입니다. 연식과 주행거리를 보듯 정말 깨끗한 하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성능 기록부상에서도 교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깔끔하고 옵션 좋은 벤츠 E300 아방가르드 타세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벤츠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외형적으로는 익스클루시브에서 벤츠 엠블럼이 상단으로 올라가지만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아방가르드에서는 그릴로 내려가 있습니다. 화려한 옵션과 직접 설정할 수 있는 ambient light, 고급스러운 실내의 모습도 이 차량을 구매하는 이유가 됩니다.
당연히 시트는 브라운 시트가 정답입니다. 더 고급스러운 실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외에 각종 편의사양과 기능, 운전석과 동승석의 메모리 시트 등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화려한 실내와 멋진 승차감, 하차감을 모두 가지고 있는 벤츠 E300 아방가르드 중고차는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선택하실 수 있는 값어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키로수는 이제 고작 6만 1000km대로 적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오던 차량이라 외부 상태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호도 높은 폴라 화이트 외장 색상을 가졌습니다. 휠은 18인치 5포크 알로이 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길다란 본넷과 짧은 overhang을 가져서 휠베이스도 2.94m에 달합니다. 굉장히 좋은 view를 보여주고 부드러움과 아름다움, 스포티함까지 함께 들어가 있는 좋은 디자인 밸런스를 가졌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S클래스부터 이어지는 full LED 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광량 좋고 깔끔하고 멋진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당연히 전면도 full LED 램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장치와 앞뒤 주차 센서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서 주차 시에나 운행 시에도 편하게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E클래스 아방가르드에 들어가는 3포크 스티어링 휠입니다. S클래스에도 동일한 핸들이 들어가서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내부의 모습을 보여주며 ambient light와의 조합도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좌석에는 깔끔한 4D 매트를 깔아 놓았습니다. 거의 혼자나 둘이 타고 다녔던 차량답게 깔끔한 뒷좌석의 모습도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시트의 손상이나 해짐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E클래스 아방가르드의 실내 trim은 black ash trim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E300 익스클루시브의 경우 wood chrome이 적용되어 있어서 old한 느낌이 드는데 그것에 비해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고 좋은 내부 인테리어의 모습과 ambient light와의 조합은 이 차량을 타시는데 만족감을 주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젊은 분들이 익스클루시브보다 아방가르드 trim의 실내 인테리어를 더 선호하는 이유가 이러한 마감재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실내를 살펴보셨다면 옵션에 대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E클래스답게 옵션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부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좌측에는 와이퍼 컨트롤, 우측에는 기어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S클래스에서 볼 수 있는 그것과 같은 것입니다. 핸들에는 다양한 기능을 터치 조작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크루즈부터 인포테인먼트 기능까지 다양합니다. 핸들에 있는 터치 휠로는 계기판에서 볼 수 있는 trip, 보조장치, 내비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과 paddle shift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미디어 기능과 공조장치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또한 운전 모드, auto hold, 주차 센서, parking assist 기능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Parking assist와 사각지대 경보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서 주차 시에 옆쪽에 공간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형 3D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주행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그 외에는 차량의 각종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메뉴들이 있어서 편하게 어떻게 설정을 하고 조절을 하면서 타실 건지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터치 컨트롤 하나로 시야에 방해 없이 편하게 모든 기능에 조절을 하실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 또한 원하는 색상으로 언제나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의 열선 시트, 공조기 등은 기본입니다. 후측방 경보장치도 당연하고요. 손상 없이 깨끗한 윈도우 버튼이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의 메모리 시트, 조수석 walk-in device 기능은 운전석에서 R 버튼을 누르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ECM 룸미러와 함께 선루프 조절 버튼, 그리고 순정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려한 인테리어와 ambient light와의 조합은 이 옵션을 사용하기 좋은 환경을 제공하며 쾌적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실제 오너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에는 별도의 짐을 싣고 다니지 않았습니다. 출퇴근 용도가 강했기 때문에 짐은 가방 한두 개와 점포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왔습니다. 그런 만큼 쾌적한 트렁크의 상태도 이 차량의 선택에 한 몫을 합니다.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휠입니다. 클리닝 시 철분도 전부 제거되어 쾌적하게 타고 다니기 좋습니다. 타이어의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거뜬합니다. E클래스 아방가르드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아방가르드 모두 같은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렬 4기통이며 최고 출력 245마력, 최대 토크 30.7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디젤보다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가솔린 터보 엔진이며 공인연비 10.8로 굉장히 좋은 수준입니다. 디젤 모델과 비교하면 굉장히 성숙하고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벤츠가 보여주는 럭셔리한 디자인, 기본기에 안전성이 뛰어난 차체, 럭셔리한 감각을 가지고 있는 2019 벤츠 E300 아방가르드의 실내 모습은 인테리어의 디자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오너들에게 상당히 좋은 만족감과 편의성을 선사해줍니다. 물론 뒷좌석에 탑승한 분들에게도 럭셔리한 분위기와 장거리 여행 시 피곤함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디자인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2열은 540리터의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하여 쾌적함과 실용성까지 모두 제공해줍니다.
럭셔리한 디자인과 뛰어난 차량 기본기, 최고라고 이야기해도 될 만큼의 안전성, 많은 편의사양 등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가 많은데요. 항상 오너들에게 만족감이 높은 모델로서 좋은 평가를 가지고 있는 벤츠 E300 아방가르드를 지금 카프렌즈에서 만나보세요. 카프렌즈를 통해 구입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쉽고 빠르게 중고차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깔끔한 출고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완벽한 상담부터 출고까지 걱정 없이 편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가격 궁금하시죠? 지금 여기 carfriends.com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정말 많은 거래를 해왔습니다. 경험이 많은 만큼 깔끔한 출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